오케이. 아, 나 녹화 안 눌렀다.
매드가 하고 있을걸?
네. 공을 안 하겠지 뭐. 어쨌든. <laughs>
이거, 나, 이거 쫄라오고 거울 이제 준비해야 돼.
하나 마딜.
아네트리.
데리고 와.
거울 내가 부시고 올게.
플라비 둘, 아스 하나.
지금 과역 돌리고 있는구나. 피가 차요? 아스피린? 아스파르.
어쩔 수 없어. 마딜이 더 많아서.
그래? 그럼 잡아.
아, 자, 잡았어요.
자, 생자 한번 썼고요. 돌자 왔어요, 저.
그럼 저는 그때는 먹으면 먹어놓을게요. 오케이.
보자, 쓸게요, 그러면.
응?
거울 오른쪽 내 부셔야 돼 이거.
내 쪽은 거울 없고.
그렇지.
아스, 다 아스.
다 물딜, 다 물딜.
다 잡았어.
다 물딜.
다 물딜.
어, 나이스.
한가?
진박 올렸어요?
왜 자꾸
돌자 왔어요?
둘 다 안 깨, 거울. 신경 안 써도.
응?
다 잡았어?
지금 극딜.
앞에 이제 저쪽에 거울 네 개 남았어요, 총. 또 없어요, 스킬? 결정 먹었고.
내가 올렸어.
다 마딜.
아바딜.
좋다, 좋다. 생자 이 초, 일 초? 버틸 수 있어요, 이제.
거울 준비. 거울. 오른쪽 부셔야 돼.
더블유 안 깨도 돼요, 여기는.
오른쪽 부셔.
하나씩 남았다고.
극딜.
진박 생자 다 왔어요.
응?
네, 상치 먹을게요, 이번에.
시프스.
다 물딜, 다 물딜.
치프스.
다 잡았어요? 아, 십 분 안 남았네. 십 분 잡을게.
뒤에 하나. 생자 진방 살아있습니다. 아직.
이거 이 스킬 올려.
올리세요.
저 진방.
저쪽 이엑스지 저거 깨야 되겠다.
왼쪽 거 깼어.
야, 이제 기회가 없어.
네.
내가 삼십 초.
깨겠는데? 잠시만요, 안치요.
다 마딜.
한마디.
안치요.
면제 올려놨어요.
이거 많이 못 깨.
잡았어. 잡았어.
잡았어, 이건. 다.
꿈에 지금 많이 못 깨.
네.
네. 스킬 다 키세요, 그냥.
잡아야
아직 폭주 안 했다.
저
돼, 이거.
아, 아, 아직 폭주 안 했어.
스킬 다 썼어요. 스킬 다 썼어요.
잡았다.
오케이.
잡았다!
아.
나이스! 야, 나 죽기 전에 저거 딱 잡았다.
잡았어.
<laughs> 나이스.
와, 나이스, 나이스. 다 살았어. 아니, 그게 될 줄 알았어. 솔직히 이거는.
아.
야, 좋았다.
중간에 스무스 했거든.